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뜻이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그 말씀의 무게를 두는 사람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영광이 뭐라고 그랬어요? 영광의 뜻이 무겁다 라는 뜻이 담겨져 있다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영광스러운 삶, 그리스도의 영광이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마음 가운데 무겁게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의 삶 가운데 뭐, 내가 뭐 했는데 하나님 잘 됐어, 이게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것도 맞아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실패하고 좌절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냐? 아니에요. 그것도 하나님의 영광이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리스도의 마음을 내 마음속에 무겁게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 가서 네 허리띠를 땅에 묻어라. 그게 무슨 뭐 어떤, 여러분 그게 뭐예요? 그게 무슨 사명이에요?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뭐 그럴 수 있죠. 그게 무슨 사명입니까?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는 그것도 훌륭한 사명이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뭐예요? 다시 가서 그 땅을 헤집어서 너 허리띠를 다시 꺼내라. 이게 뭐예요, 이게? 똥개 훈련도 아니고. 근데 예레미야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다시 가서 그거를 꺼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선포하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아무것도 없어 보이고 뭐 빛나는 것 같은 빛, 빛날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진짜 눈에 보이지 않는 조연 중에도 조연, 뭐 엑세트라 같은 뭐 그런 삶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무겁게 품고 살아가는 그자의 삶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바라볼 땐 그리스도의 영광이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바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거예요.